오래전 가을, 일본의 아오모리라는 마을에 큰 태풍이 휩쓸고 갔습니다. 그 탓에 일 년 내내 애써 재배한 사과의 구십 퍼센트가 다 떨어져 버린 겁니다. 이 지역의 주요 생산품이 사과였기 때문에 지역 경제에 큰 타격을 입었고 다들 슬퍼하고 태풍을 원망하며 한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딱 한 사람, 한 농민만은 괜찮아, 괜찮아라고 되뇌이면서 슬퍼하지 않은 거예요. 그가 다른 사람들처럼 슬퍼하고만 있지 않은 이유가 뭐냐? 사과나무에 매달린 채 아직 떨어지지 않은 십 퍼센트의 사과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저기 사과나무에 남아있는 것만이라도 팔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이 농민은 엉뚱한 발상을 합니다. 떨어지지 않은 나머지 십 퍼센트의 사과에 절대 떨어지지 않는 사과라는 이름을 붙여서 팔아보면 어떨까라고. 태풍에도 끄떡없이 살아남은 사과의 부가가치와 희소성을 무기로 해서 그 사과에 보통 사과 가격의 열 배 이상 되는 비싼 값을 매겼습니다. 사과의 이름은 당연히 떨어지지 않는 사과를 했고요. 우리나라 못지않게 일본도 입시 경쟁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그 일본에서 떨어지지 않는 사과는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전국적으로 일약 인기 브랜드 상품이 됐고 수험생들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좋은 운이란 때때로 위기라는 옷을 입고 온대요. 좋은 운을 가린 채로 위기라는 겉옷을 입고 나타난대요. 위기의 옷 모양에 속지 말고 떨어지지 않는 사과의 교훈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모두 땅에 떨어진 구십 퍼센트의 사과를 막 아까워하고 절망하면서 한숨을 쉬고 있을 때 거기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눈을 돌려서 십 퍼센트에 떨어지지 않은 사과를 보고 끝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농민이 그야말로 대박의 행운을 얻었습니다. 운명학을 공부하신 이서윤 선생님이 자신있게 강조하십니다. 위기는 반전의 기회를 감추고 있고 큰 불행은 그 이상의 행운이 뒤따라올 징조인지도 모른다고. 극한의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우주의 빅뱅처럼 행운이 대폭발할 때가 있다고. 갑자기 닥친 불행 앞에 두려운 마음이 생기더라도 내 안의 자신을 믿고 미래를 긍정하는 노력을 보인다면 불운이 행운으로 바뀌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행운이건 불행이건 우리가 전혀 통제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과 맞닥뜨리게 될 때도 우리는 운이 좋은 사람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운이 좋은 사람이니까 잘 해결될 거야.
도와주는 이가 분명 나타날 거야. 아니면 신이라도 도와주시겠지. 잘 될 거야. 나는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어. 당신에 대한 믿음이 우주를 움직이게 하며 행운은 당신이 간절하게 바라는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고.